자, 이번에는 이전까지 배웠던 이 Kafka에 대한 개념을 Spring Boot에서 한번 써먹어 볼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먼저 Spring Boot 프로젝트를 세팅해 볼 거예요. 이 Spring Boot 프로젝트를 세팅하기 위해서 자, 저는 start 점 spring 점 아이오라는 이 주소에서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Gradle로 세팅해 주시고 자바 선택해 주시고 Spring Boot는 뭐 삼 점대 버전이면 충분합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artifact의 이름을 email 대시 send 대시 producer 이렇게 작성을 해줄게요. 그리고 name도 이렇게 똑같이 작성을 해주고요. 그리고 package name은 이 자바 convention에 맞게 여기 대시를 빼고 email send producer 이렇게 다 붙여서 작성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packaging은 jar로 packaging을 할 거고 자바 버전은 이십일 버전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dependency로는 Spring Boot DevTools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Spring Web 추가해 주겠습니다. 요거 추가해 주고요. 그 다음에 Kafka, Kafka도 같이 추가를 해 줄게요. 이렇게 세 가지 의존성을 추가하고 나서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생성해서 어, 여기 이전에 있었던 제가 프로젝트가 있는데 다시 다시 생성하도록 할게요. 자, generate 해서 자, 방금 우리가 다운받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요거 압축 풀어주고요. 압축 푼 거를 저는 IntelliJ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IntelliJ 켜서 프로젝트 열어볼게요. IntelliJ에 저는 이제 바로 이렇게 파일이 지금 열리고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파일이 안 열리시는 분들은 오픈 누르셔서 오픈해서 아까 다운받았던 프로젝트를 여시면 됩니다. 자, 방금 다운받았던 프로젝트가 build가 끝이 났네요. 그리고 지금 인덱스 작업을 하고 있어서 여기 끝이 나면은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작업들을 할게요. 방금 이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부터 할 거냐면 우리 Spring Boot에 Kafka의 연결을, Kafka 연동을 하기 위한 코드를 추가해 볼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떤 코드를 수정해 주셔야 되냐면 여기 메인에 들어가셔서 resources 폴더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application properties라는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properties의 형식이 아닌 application YAML 파일의 형식으로 작성을 해줄 거라서 이렇게 파일명을 바꿔줍니다. 바꿔주시고 코드를 이제 다 지워주시고 이렇게 써줄게요. 스프링 그리고 Kafka에다가 이제 Kafka에 연결시킨 서버를 적는 겁니다. bootstrap servers 땡땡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주소를 적어야 되는데 Kafka의 주소를 써주셔야 돼요. Kafka 서버 주소를 우리 확인하기 위해서 AWS 이씨투 페이지로 들어가시면 public IP 있죠? 이 public 아이피를 여기에 Kafka 서버의 주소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복사 붙여넣기 했어요. 저는 복사 붙여넣기 하고, 자, 여러분들은 다른 IP 주소일 겁니다. 다른 IP 주소를 입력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이씨투 public IP 주소 있죠? 그걸 입력하시고, 땡땡 구공구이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
자, 그러고 그 다음에 프로듀서라고 입력해 주시고 key serializer라고 입력해 줄게요. 일단 이렇게 한번 따라 써보세요. Apache Kafka common serialization string serializer. 자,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 여기까지 한번 따라 써보시기 바랍니다. value serializer, org, apache, Kafka. 요거는 위에 거랑 값을 똑같이 쓸 거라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세요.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기는 이제 Kafka 서버 주소라는 거 알겠죠? 그 밑에 거는 우리 Kafka의 프로듀서 서버에서 key serializer, 메시지에 키를 직렬화할 때 어떤 식으로 직렬화를 할 건지를 설정해 주는 부분입니다. 그냥 자바 객체를 문자열로 변환해서 Kafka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는데 이때 자바 객체를 어떤 형태로 바꿀 거냐? String으로 바꾸겠다. String으로 직렬화를 하겠다. String으로 변환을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한 거예요. 그리고 밑에는 메시지에는 키와 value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key value 형태로 메시지를 저장할 수도 있고 아니면 키를 생략하고 value 값만 저장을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 메시지의 value 값을 어떤 식으로 직렬화 할 건지를 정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string serializer 위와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정의를 했는데, 즉 자바 객체를 string 형태, 문자열 형태로 변환해서 Kafka에 전송을 하겠다. 어떤 거를? 메시지의 value 값을 그런 식으로 직렬화를 해서 전송을 하겠다. 이런 설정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설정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Kafka 설정을 완료한 거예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는 Spring Boot로 Kafka의 메시지를 넣는 프로듀서에 관련된 코드를 작성해 봅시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